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89,000원, 89,000원.
형님 그거 69,000원.
6만! 아, 이거 말이 돼? 자라에서 사는 게 오히려 저는 현명한 선택이라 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다양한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테이스터 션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자라 제품들을 무조건 눈여겨보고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요즘 패션 시장에서 다양한 소비들을 하고 계시고, 대한민국에서 사실 명품 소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지는 나라가 바로 이 대한민국인데, 많은 분들께서도 비싼 옷들 많이 구매하시고, 그리고 비싼 차, 그리고 비싼 그런 취미를 대한민국에서 많이들 하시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사실은 다 그렇게 돈이 많고 그리고 비싼 취미, 비싼 옷들을 다 구매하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현명한 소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있어빌리티한 옷들을 또 구매하고, 또 어떤 맛이 나는 그런 제품들을 구매를 해야지 통장도 좋고 저희도 좋고 기분도 좋고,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게 제 관심사기도 하고 제가 실제로 추구하는 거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비싼 옷을 입어도 자기가 외모가 관리가 안 된다든지 피부라든지, 사실 이 사람의 패션을 판가름 짓는 거는 그 옷 자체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무드와 그리고 그 사람의 자기 관리가 어느 정도 됐는지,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이 패션의 전체적인 조화가 이루어지는 건데, 단순히 그냥 비싼 옷만 입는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 패션이 완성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자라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기도 한 게, 자라에서는 굉장히 비싼 브랜드 옷들을 조금 자기네들 화시켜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들을 매 시즌마다 구매를 하시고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쟁이들라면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알고 보니까 이 브랜드에 나왔던 제품이네 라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자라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의 스파 브랜드고 세계 최대 패션 종합 브랜드이기 때문에 수많은 그런 디자이너들과 그리고 마케터들이 매 시즌 그 세계에 있는 다양한 명품 브랜드들의 룩북이라든지 혹은 다양한 트렌드들을 팔로잉을 합니다. 비싼 브랜드에서 낸 제품들과 굉장히 흡사한 제품들을 매 시즌 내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더블알엘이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자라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참고로 가격은 10분의 1 수준이고요. 제가 더블알엘 좋아하지만 더블알엘에서 이러한 제품, 이러한 류의 제품들이 나오면은 한 8, 90만 원 할 거예요. 어떤 부분은 100만 원까지 넘어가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라에서 낸 제품인데 89,000원 밖에 안 합니다. 제 입장에서 현명한 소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저를 좋아하시고 제가 더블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많은 분들께서 저 더블알 니트 새로 샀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저는 속으로 이제 89,000원짜리 자라 제품을 입고 쾌재를 느끼는 거죠. 아, 이런 10만원 언더로 구매를 해가지고 더블알의 맛이 나는 그런 제품을 구했다라고 해서 저는 속으로 굉장히 좋은 거죠. 사실 패션이 자기 만족도 있지만 남들이 또 어떻게 또 기왕 사는 거 좀 비싸 보이고 좀 있어 보이는 건 제품들 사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런 제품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여기 뒤에 보이시는 제품들 같은 경우도 에메레온드르 아니고요, 폴로 아닙니다.
더블알엘 아닙니다. 다 자라 제품이에요. 자라 제품. 그리고 가격대는 10만원 초반대 혹은 10만원 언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자라 작년에 2023년도 winter FW 나온 제품인데 10만원 초반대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고 이거는 딱 그 더블알엘 혹은 에메레온도르에서 매년 내는 그런 어떤 패치워크 느낌의 굉장히 에스닉한 느낌의 제품인데 이걸 누가 자라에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이거를 누가 자라에서 샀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근데 자라예요. 진짜 이런 보물 같은 제품들이 자라에서 매 시즌 나와요. 물론 대부분의 분들은 자라에서 나오는 이런 보물 같은 제품들보다는 기본 아이템들을 많이 구매하십니다. 기본 아이템들 뭐 조거 팬츠라든지 그냥 기본 니트. 근데 저는 그 방법이 자라를 제대로 쇼핑하는 방법이 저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기본 니트류, 기본 바지류들은 오히려 좋은 데서 구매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시즌을 타지 않아요. 그리고 연도를 타지 않고 유행을 타지 않는 제품들이에요. 그런 제품들은 사실은 저는 좋은 데서 사서 오래 입자 주의예요. 오히려 그런 로고 없지만 정말 질 좋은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기본템들은 이렇게 좋은 데서 구매를 하시고, 이러한 트렌디하고 좀 뭔가 트렌드가 급변하는 이 시대에 뭔가 이렇게 패션 아이템으로 구매를 한다 했을 때는 자라에서 사는 게 오히려 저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사실 이러한 제품들이 지금 키스라든지 슈프림, 더블알엘, 뭐 에메레온도르 같은 데서 많이들 하지만 사실은 언제 또 이 에스닉 무드가 유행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때 사실은 아 이거가 너무 튀는데 어떻게 입지? 약간 할머니 옷 같은데 라고 해서 손이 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옷들을 정말 돈이 많으신 분들은 구매할 수 있겠지만 에메레온도르에서 막 50만원, 60만원, 막 더블알에서 100만원 이상 해서 사실 수 있겠어요? 저는 오히려 그런 소비보다는 이러한 트렌디하고 이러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자라에서 맛만 보기용으로 구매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폴로 아니에요? 폴로. 이거 누가 봐도 폴로지. 코듀로이에다가 피 들어가 있고. 근데 여기 완전 varsity 스테디움 자켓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라입니다. 자라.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89,000원이에요. 89,000원.
형님 그거 69,000원입니다. 69,000원.
69,000원이라고?
네, 자라 매장에서 69,000원에 샀습니다.
세일한 게 아니고?
네.
원가가?
정가가 69,000원.
정가가?
네.
이게 말이 돼? 이게 69,000원이래요. 코듀로이예요. 안에 누빔도 있어요. 누빔. 아 물론 뭐 구스다운 그런 건 아니겠지. 내가 그럼 너무 양심이 없는 거겠지. 솜이겠죠. 그래도 이게 어디와 뭐 하자 제품인가? 아 이게 말이 돼? 아 여기 티도 보면은 원색 아니에요. 컬러 두 개, 투톤이에요. 투톤. 짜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돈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69,000원이지?
폴로에서 참고로 이런 거 사면은 3, 40만 원 줘야 돼요. 근데 폴로에서 이 제품을 3, 40만 원 주고 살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조금 제 입장에서 너무 preppy하고 너무 트렌디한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seasonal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제품을 30만원, 40만원 주고 폴로에서 살 것 같진 않지만, 왜냐면 맛보기용으로 폴로 이런 느낌의 자켓을 가지고 있다. 말 그대로 패스트 패션 느낌으로 해가지고 구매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제품도 정말 마음에 드는데, 제가 사실은 조니 뎁을 굉장히 제 패션의 어떤 또 모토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조니 뎁 그리고 랄프 로렌 같은 분들의 어떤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도 나지만 굉장히 또 그런 인디언적인 나바호 패턴이라든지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나는 이거를 셔츠 자켓이라 해야 되나? 약간 French work 자켓 느낌의 나바호 패턴에 들어간, 인디안 패턴에 들어간 이러한 제품들 같은 경우도 사실 더블알엘이라든지 그런 브랜드에서 매년 내는 제품이에요. 근데 <laughs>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못 살 뿐이죠. 이거를 어떻게 더블알엘에서 100만 원 넘겨주고, 물론 살 수는 있겠지만은 사겠습니까? 하지만 자라에서 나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0만 원 초반대다. 저는 충분히 그 맛내기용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도 23년도에 있는 FW 제품인데, 이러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패션을 좋아하고 그리고 패션의 어떤 트렌드를 팔로잉 하시는 분들은 자라 제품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많은 분들께서 자라에서 기본 아이템들을 많이 구매하시지만은 자라가 세계에서 가장 큰 패션 그런 브랜드답게 다양한 그런 패션 트렌드들을 팔로잉하고 거기에 걸맞게 나오는 굉장히 주옥 같은 대형 브랜드들 맛 나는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라를 항상 눈여겨보고 팔로잉 해야 되는 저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합리적인 소비를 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옷을 구매할 때도 그냥 비싼 옷만 사면 안 돼요. 굉장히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께서의 그 통장도 <laughs> 그리고 지갑도 그렇게 조금씩 아껴서, 차라리 저는 옷도 옷이지만은 저는 자기 관리, 운동이라든지 피부과 혹은 먹는 거, 그런 데에 좀 균형 있게 투자를 하는 게 여러분들의 또 건강한 또 패션 라이프 스타일에 도움되는 그런 합리적인 소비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테이스터 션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